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여러분. 차주부예요. 오늘은 제 차량을 갖고 왔습니다. 제 차량이랑 똑같아요, 외관이. 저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아니, 내 차가 여기 서 있는 거야. 그래서 보니까 살짝 다른데? 뭐지? 내 차량이 여기 서 있지? 했는데 이 차량은 이제 2021년식 X3 3.0e예요. E. E면 아시죠, 여러분? 뭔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엄청 정숙합니다. 자, 지금부터 한 번씩 이제 쭉 볼게요. X3 하면 작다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예전 X3들은 좀 많이 좁았어요. 실내 부분도 좁고 외관으로 봤을 때도 X5와 X3의 차이가 확연하게 났거든요. 근데 이 차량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앞부분 보시게 되시면 X5 1세대 모델 있잖아요. 1998년도인가 99년도에 나왔던 그 X5 모델 그 제원하고 똑같아요. 앞에서 보시면은 솔직히 구분 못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근데 X5와 X3의 확실히 이제 외관에서 차이는 뒷부분에서 조금 차이가 나요. 하지만 앞부분에서는 거의 이게 3인지 5인지 정말 구분을 못할 정도로 아주 비슷하게 나왔고, 그리고 사이즈도 굉장히 크게 잘 빠져 있습니다. 자, 한번 보실게요. M 라인에 이런 범퍼 부분이나 이렇게 벌집 문양의 범퍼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 부분이 이제 M 패키지임을 나타내주는 부분들이 다 되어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adaptive LED 라이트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릴이 살짝 바뀌었고 조금씩 이제 디테일 부분에서 살짝살짝 바뀌어 있어요. 그리고 이쪽으로 옆으로 오시게 되시면 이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기 때문에 이쪽에 이제 충전하는 게 있어요. 충전하는 게 다 되어 있습니다. M 패키지. 요거 없는 거랑 있는 거랑 다르거든요. 요게 있어줘야 예뻐. 그리고 이렇게 공기 순환구 부분 다 되어 있고, 그다음에 이제 M 패키지 같은 모델인 경우에는 이제 휠에 이렇게 M 라인 요거 다 들어가 있고, 그다음에 캘리퍼가 M 패키지가 그대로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X 라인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이제 동일한 컬러로 이렇게 쭉 빠져 있어요. X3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진짜 다들 그러세요. 제가 다 찾아봤거든요. 없어서 못 판대요. 정말로. 그래서 나도 차를 팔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 뒷모습을 한번 보실게요. 뒷모습이 살짝 바뀌었더라고요. 제 거랑 살짝 다른 부분이 테일 램프였어요. 조금 더 동그랗게 여기가 조금 더 커졌어요. 그래서 테일 램프가 조금 바뀌었고, X3 이미 확실한 게 앞에서는 X5랑 솔직히 달리는 뭐 주행할 때 X5와 X3의 차이를 거의 못 느끼지만 뒤에서 느껴요. 왜냐면 X3는 뒷모습이 되게 작아 보여요. 엉덩이 부분이 약간 요렇게 모아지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아, 뒷부분 X3구나. 요 부분이 살짝 저는 디자인적인 부분에서 살짝 아쉬워요. 요 부분만 조금 크게 보이는 디자인을 좀 했으면은 전혀 뭐 X5랑 X3의 차이가 없을 텐데 이 부분이 좀 좁아 보여. 자, 요 부분이 살짝 아쉬웠어요. 그다음에 듀얼 배기구가 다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가솔린 차량이지만 제가 얘기했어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라고. 그래서 연비 부분에서 기가 막히대요. 요 부분에 아까 제가 놓치고 지나간 거, 여기 이제 드라이빙 프로페셔널 기능이라고 그래갖고 여기 이제 앞차와의 그 거리랑 뭐 차선 뭐 조향 그런 거 있잖아요. 뭐 띠띠띠띠 소리 나고 그 부분 여기 이제 레이저 부분 요 부분이 다 되어 있고, 그다음에 제가 저 차량은 그 레이저인 것 같아요. 이 어댑티브 이 LED는 눈이 막 움직여요. 앞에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요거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됐다는 거 저거 짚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뒷부분에 이제 트렁크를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워낙 뭐 얘는 트렁크가 잘 빠져 있어요. 근데 이제 요게 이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요 부분에 이제 충전기 넣는 것도 다 있고 해서 살짝 여기가 제 거보다는 좀 튀어 올라와 있더라고요. 여기에 이제 뭐 배터리가 들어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가 살짝 요만큼 10cm 정도 올라와 있어서 적재량이 보통의 그냥 X3보다는 조금 작지만 그래도 충분히 뒤로 다 젖혀지고 앞으로 젖혀지고 해서 적재량 좋게 쓸 수 있는 그런 트렁크를 또 자랑하고 있어요. 자, 보시게 되시면 안에 실내 뭐 다른 디자인들은 제 차랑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뭐 달라진 게 뭐 계기판이 이제 12.3인치 그 LED 계기판이 돼 있고 여기는 10.3인치인가 그럴 거야 아마. 요게 센터 계기판이. 근데 요거는 똑같은데 요 부분에 이제 조금 시스템이 많이 달라졌네요. eDrive라고 되어 있고 요 부분이 좀 많이 달라져 있어요. 그래서 요 부분에는 오른쪽에는 전기로 이제 쓸 때 여기 계기가 되어 있고 요거는 이제 휘발유로 쓸 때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거 제가 이거 좀 어렵더라고요. 적어왔어요. 이게 자체 하이브리드 충전 기술이라고 그래갖고 그 배터리 컨트롤, 그 배터리 충전으로 수동으로 이제 설정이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아까 제가 시동을 걸어봤어요. 시동이 엄청 조용해요. 이게 걸린 거예요, 지금. 그래서 보시게 되시면 여기 eDrive라고 있어요. 그래서 eDrive를 누르시게 되시면 이렇게 배터리 컨트롤이라고 돼 있고 auto eDrive라고 돼 있고 max eDrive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이게 풀충을 했었을 때 35km 정도의 이제 그 거리를 갈 수가 있대요. 그리고 시내 주행을 충분히 할 수 있는 정도의 적이잖아요. 그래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연비가 한 12 정도 나오거든요. 그 부분이 참 좋아. 휘발유 12 나오기 힘들어요. <laughs> 요즘 같은 경우에 연비도 아주 좋고 자체적으로 이제 수동으로 배터리에서 그 충전이 되는 부분들도 좀 좋았습니다. 그래서 휘발유로 다니실 수도 있고 살짝 이쪽으로 변경을 해서 전기로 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 너무 조용하죠. 지금 이게 시동 건 거예요. 자, 그리고 무선 충전기 다 들어가 있고 이 부분에 컵홀더 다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닫아서 깨끗하게 쓸 수 있게끔 다 되어 있습니다. 저는 제 차량은 이 부분이 똑같이 이렇게 하이 글로시로 되어 있어서 먼지가 되게 많이 타요. 근데 개인적으로 요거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먼지가 좀 덜 보여서 요 부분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센터에도 이제 C 타입의 충전이 다 되어 있어요. 되게 깊게 잘 나왔어요. 그리고 이렇게 콘솔 박스도 다 되어 있습니다. 시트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제가 한 2년 넘게 타본 결과 그렇게 시트가 편안하진 않아요. 솔직히. 그래도 뭐 나름 좀 가격이 있는 <laughs> 차량인데도 시트 보면서 조금 아쉬운 점이 있어요. 자, 뒷자리로 한번 가보실게요.
뒷좌석도 다른 X3에 비해서 상당히 넓게 빠져 있습니다. 진짜 예전 버전의 그 X3를 타시는 오너분이 제 차량을 타고 깜짝 놀랐어요. 아니, X3가 이렇게 넓었어? 라고 하세요. 정말로. 그래서 굉장히 넓은 실내를 좀 자랑하고 있어요. 그리고 X3 같은 경우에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아주 개방감이 좋아요. 너무나 시원해요, 솔직히. 그래서 저는 전혀 답답함 없이 타고 있어요. 너무 좋고요. 안에 이 에어컨 공조기 시스템도 여기 단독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팔걸이도 다 되어 있고 이쪽에도 다 컵홀더가 다 되어 있어요. 물론 아기들 이제 또 카시트 장착하게끔도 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아빠들도 너무 좋아하는 차량이고 엄마들도 굉장히 선호하는 차량이래요. 그래서 인기가 너무너무 많은 차량이에요. 그리고 엄마들이 좋아하는 이유, 이거 꼭 있어야 되겠죠? 이거 윈도우 스크린 이거 다 되어 있습니다. 자랑할 만한 것들이 굉장히 많은 차예요. 그렇기 때문에 역시 사랑을 받는 것 같고요. 엔진룸을 한번 보실게요. 제가 예전에 지프 차량했었을 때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을 봤었는데 엔진이 <laughs> 너무 예뻐요. 제 차량을 엔진룸을 열어볼 일이 거의 없거든요. 근데 이렇게 eDrive라고 해서 되게 예쁘게 이렇게 엔진이 자리를 잡고 있네요. 2000cc 그 가솔린 차량이고 그다음에 이게 3.0이라 그래서 또 3000cc가 아니더라고요. 그리고 292마력을 자랑하고 있다고 해요. 굉장히 잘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뭐 이렇게 이 eDrive라는 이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기 때문에 연비도 굉장히 좋게 잘 나와 있고요. 휘발유 모델이면 연비가 그래도 꽤 좀 떨어질 줄 알았는데 이게 자체적으로 또 이렇게 또 충전 저희가 있기 때문에 연비가 너무 좋더라고요. 제 차량도 연비가 좋은데 얘보단 안 좋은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이렇게 X3 3.0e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어요. 2021년식이고 2022년형이 새로 나왔다는 얘기가 들었어요. 근데 차량 출고 대기 기간만 1년이 넘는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거의 솔직히 많은 변형은 없거든요. 이쪽으로 눈을 돌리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즘 워낙 SUV가 대세이기도 하고 BMW가 솔직히 SUV는 거의 강자잖아요. X5, X3, 또 X5 같은 경우는 1억이 넘는 거고 또 이 차량은 7천만 원 후반대의 가격을 자랑하고 있기 때문에 또 그 정도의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자, 오늘은 X3 차량에 대해서 이렇게 알아봤어요. 또 제 차량과 거의 비슷한 차량이고 거의 안에도 똑같았기 때문에 좀 되게 친숙함을 느끼면서 좀 많이 말을 했던 것 같아요. 자, 다음에는 또 어떤 차량이 또 차주부를 기다리고 있을지 너무 기대가 됩니다. 다음에도 함께 만날게요. 감사합니다.